기독교 신학의 초석을 놓은 서양 신학의 아버지로 불리는 성 어거스틴은 사랑의 모습을 다음과 같이 이야기했습니다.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사랑은 다른 사람을 돕는 손이 있다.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에게 달려가는 발이 있다. 가련하고 곤궁한 사람을 보는 눈이 있다. 인간의 슬픔과 아픔을 듣는 귀가 있다. 이것이 바로 사랑의 생김새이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다른 사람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관심을 보여주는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가버나움이라는 동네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미 이전에 아픈 사람들의 병을 고쳐주셨고 귀신 들린 사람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시는 등 여러 가지 이적들을 행하셨기 때문에 이미 유명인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기 위해 몰려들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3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 가지고 예수께로 올세. 병 고치는 능력이 있다는 예수님께서 마을에 오셨다는 소문을 듣고 네 사람이 한 중풍병자를 메워 가지고 예수님께로 나아왔습니다. 이 중풍병자는 혼자서는 거동을 할 수가 없고 네 사람이 힘을 써야 할 정도로 그 병세가 악화되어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네 사람이 중풍병자를 데리고 예수님이 계신 곳까지 오긴 왔는데 한 가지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이미 몰려와 있었기 때문에 문을 통해서는 예수님께로 나아갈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네 사람은 상식 밖의 행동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계신 집의 지붕으로 올라가서 그 지붕을 뜯어내고 구멍을 내어 그 구멍을 통해서 중풍병자가 누워있는 상을 위에서부터 아래로 달아내린 것입니다. 너무나도 황당한 행동입니다. 자기 집도 아니고 남의 집 지붕 위에 올라가서 그 지붕을 다 뜯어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네 사람의 행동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보이신 반응이 더욱더 놀랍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왜 남의 집 지붕을 뜯어내느냐고 꾸짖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사람들에게 도를 가르치고 있는데 왜 방해하느냐면서 그들을 혼내지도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과감하지만 무모하고 황당하기까지 한 행동을 하고 있는 이 네 사람을 믿음 있는 사람이라고 칭찬하시면서 중풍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서 누군가를 고쳐주실 때 네 믿음이 크도다 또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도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병자를 치유해 주십니다. 다시 말해 병자의 믿음을 보시고서 그를 치유해 주시는 사건이 일반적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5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다시 말해 중풍병자의 믿음이 아니라 그를 메워 가지고 온 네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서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에게 치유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이 중풍병자가 예수님께로부터 고침을 받을 수 있었던 배경에는 중풍병자를 향한 네 사람의 최선을 다하는 관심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네 사람은 중풍병자에 대해서 나몰라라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자신들은 건강하고 멀쩡했습니다. 그래서 만약 이 네 사람이 자신들만을 생각했더라면 예수님이 자기네 동네에 오셨다는 소문을 듣고서도 중풍병자를 생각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만일 이들이 지극히 이기적인 사람들이었다면 자신들은 건강하고 멀쩡하기 때문에 병 고치는 능력이 있는 예수님께 이 중풍병자를 데려가야겠다는 생각을 굳이 하지 않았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네 사람은 혼자의 힘으로는 도저히 거동할 수 없는 중풍병자를 메고 예수님께로 나아왔습니다. 이 중풍병자가 예수님을 만나면 그의 병을 고침을 받을 수 있다. 그리고 이 중풍병자가 예수님을 만나 병을 고침을 받는다면 그의 삶을 훨씬 더 지금보다 좋아지고 나아질 수 있다라는 믿음이 이 네 사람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네 사람은 중풍병자에 대하여 최선을 다하는 관심을 보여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가리켜서 무관심의 시대 또는 이기주의가 팽배한 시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시대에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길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최선을 다하는 관심을 우리의 이웃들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2001년부터 2009년까지 조지 W 부시의 부름으로 미국 국무부 국가장애위원회 정책분과 위원장을 역임한 사람은 자랑스럽게도 우리나라 사람입니다. 그는 미국 연방정부의 최고위직에까지 오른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에게는 또 하나의 별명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한국인 최초 맹인 박사라는 별명입니다. 우리가 오르지 못할 산은 없다. 오늘의 도전은 내일의 영광 등의 저자로 잘 알려진 강영우 박사입니다. 강영우 박사는 경기도 양평군에서 태어나 중학교 재학 중 외상에 의한 망막박리로 두 눈의 시력을 잃게 됩니다. 축구공에 맞아서 두 눈의 시력을 모두 잃어버리는 실명의 안타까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말로 중도 실명 시각장애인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강영우 박사님은 온갖 실명의 고통과 사회적인 편견과 차별 등을 믿음과 굳은 의지로 극복하고 세계적인 재활의 기감이 되신 분입니다. 중학교 3학년 영어 교과서에 현대인의 영웅으로 소개되고 있으며 2000년부터는 미국 저명인사 임명사전에, 그리고 2001년부터는 세계 저명인사 임명사전에 그 이름이 수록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강영우 박사님은 자신의 책에서 자신이 그 자리에까지 올 수 있었던 데에는 자신을 향해 최선을 다하는 관심을 보여준 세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과거를 회상하면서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한번 귀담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신앙과 기도의 힘으로 두 눈의 시력을 회복해 보려던 최후의 노력을 포기하고 병원 사회사업가 이선희 선생의 도움으로 서울 맹인학교에 입학할 때 있었던 일이다. 당시 결혼 전 처녀였던 그분은 나를 안내하고 시장에 가서 생활 필수품을 사주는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셨다. 그때부터 나는 나같이 아무데도 쓸모없는 인간에게도 관심과 사랑을 보이는 사람이 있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다. 그런 일이 있은 후 3개월이 지나 걸스카우트 지도자 훈련을 맡게 된 권순기 선생을 만나게 되었고 그분을 통해 지금의 아내를 만나게 되었다.
나는 그 세 사람이 보여준 관심과 사랑을 통해 맹인이 되었다고 해서 모두가 나를 버리고 떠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소수이기는 하지만 내 곁에서 나를 격려하고 도와줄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그 후 나는 10명 중 9명이 나를 버리고 천대하고 멸시해도 한 명만 나를 이해하고 격려해 줄 수 있으면 된다는 생각으로 자신감을 회복하기 시작했다. 당시 세 사람 중 2명은 이미 명문대학을 졸업한 사회 지도층 인사였고 나머지 한 명은 대학생이었는데 그러한 지성인들이 가장 낮은 곳에 떨어져 더 이상은 내려갈 수 없다고 생각되는 나 자신의 모습을 긍정적인 시각으로 보아준다는 것은 나 자신에게 엄청난 의미를 지니는 것이었다. 여러분, 강 박사님이 맹인이 된 1960년대만 하더라도 맹인 하면 남산 밑에 쪼그리고 앉아서 점을 치던 사람을 떠올리던 시절이었습니다. 또한 맹인 하면 손님을 찾아 밤거리를 헤매며 구슬픈 피리를 부는 사람을 떠올리던 시절이었습니다. 아침에 택시를 타려고 해도 아침부터 맹인을 태우면 재수가 없다고 승차를 거부당하던 시절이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 아무 쓸모도 없는 사람, 자신의 존재를 느낄 수 있는 가치가 없는 사람이 바로 맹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시절에 자신에게 최선을 다하는 관심을 보여준 세 사람을 만나면서 그의 삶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기독교인으로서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게 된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베데스다 공동체 회원 여러분, 우리 베데스다 공동체는 중도실명 시각장애인 목사님들과 그분들이 사역하시는 교회를 섬기는 귀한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공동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분들을 최선을 다하는 관심을 가지고 섬길 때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사건처럼 하나님의 기적과 은혜가 그분들에게 흘러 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중도실명 시각장애인 목사님들을 향한 우리의 최선을 다하는 관심이 시각장애인들과 외국인 노동자들을 향한 목사님들의 최선을 다하는 관심으로 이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될 때 우리의 사역과 목사님들의 사역을 통해 하나님 안에서 아름다운 열매들이 맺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5절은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사랑하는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복음을 들어야 하는 영혼들에게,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필요로 하는 이웃들에게 최선을 다하는 관심을 보여주심으로 하나님이 행하시는 구원과 살림의 역사가 우리 베데스다 공동체 회원들을 통해 이 땅에서 아름답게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를 향한 다른 사람들의 최선을 다하는 관심으로 인해 우리가 구원의 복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여기까지 올 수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비옵기는 이제 우리에게 맡기시는 사역과 우리에게 옴으로 또한 우리가 감으로 우리와 만나고 함께 살게 하시는 사람들에게 최선을 다하는 관심을 보일 수 있는 우리 베데스다 공동체 회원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생명과 회복과 부흥의 역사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의 존재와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인사드립니다. 올해부터 베데스다 공동체를 담당하게 된 박현민 목사입니다. 아직 코로나 상황으로 대면하여 만나지 못하게 되는 관계로 이렇게 녹화 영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대면하여 함께 교제하고 동역하게 될 그날까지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고 강건하시고 복된 하루하루를 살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늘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